오늘은 주둥이가 좁은 그 병을 가지고 오늘 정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먹을 때 쓰는 뚜껑 그거로 좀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그 분홍 색깔 자갈을 한번 더 넣도록 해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밑에 분홍 색깔 그 자갈을 깔아놨습니다. 그 다음에 보라 색깔 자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많이는 넣지 않고 적당선에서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초록 색깔 자갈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가 좁아서 넣기가 좀 까다롭군요. 네, 이렇게 넣습니다. 세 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는 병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배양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배양토는 지금 그 자갈 밑에 깔아준 자갈보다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육식물이 뿌리를 내리고 살아갈 수 있을 정도로 해줘야 되니까 흙을 좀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배양토까지 다 그 병에다가 넣습니다. 이제 그 다육을 넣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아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연필 선인장이라고 합니다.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자리를 잡도록 넣습니다. 선인장이 안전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그 물을 좀 넣습니다. 자, 여기에 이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좁은 구멍이라서 잘 들어가지 않는군요. 더 조심스럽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이끼를 넣었더니 좀 분위기가 좀 사는 것 같습니다. 보이시나요? 안에 이끼가 들어있는 거. 병의 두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윤곽이 뚜렷하진 않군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하나를 만들면서 옆에서 하나 더 이렇게 추가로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같은 병이라서 두 개 이렇게 놔두면 더 멋있는 정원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죠.